얘들아 안녕. 남들 교통사고 나면 보험회사에 전화할 때 손해 사정사한테 연락하는 미남이 형이야. 오늘 다룰 내용은 요청받았던 내용 중 나이트클럽 공략 시리즈의 첫 번째 영상인 나이트클럽 구장 완벽 분석편이야. 형은 클럽을 선호하고 클럽 코칭을 주로 하고 있지만 형 구독자들 중에는 집 주변에 클럽이 없어서 나이트클럽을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도 많고 나이트클럽만의 장점도 있기 때문에 나이트클럽 시리즈를 먼저 하고 그 뒤에 클럽 구장 분석 시리즈도 업로드 해줄게. 구독, 좋아요 받고 존버하고 있어 얘들아. 형은 예전 청담동 클럽아이, 신사동 보스 나이트 시절부터 나이트 죽돌이었기 때문에 오늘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개꿀팁을 많이 풀어줄게. 사실 유튜브에 올라오는 내용의 퀄리티가 초보자 대상이라고 해도 씹고퀄이라 이걸 무료로 이렇게 풀어도 되나 싶은데 형은 빠꾸 없이 갈 테니까 주변에 형 채널 소개 많이 해라 얘들아. 구독자 늘어날수록 퀄도 비례해서 늘어날 거야. 일단 나이트클럽의 장단점부터 바로 짚고 넘어갈게. 첫 번째 장점은 주대가 싸다는 거야. 물론 룸을 잡으면 클럽 테이블의 엠비만큼의 비용이 발생하지만 나이트는 클럽처럼 자리빨이 없어서 비딩 없는 정찰제야. 그래서 정해진 금액만 내면 룸을 갈 수 있고 굳이 룸을 가지 않아도 테이블 가면 기본 오만 원 선부터 놀 수 있으니 비싼 금액은 아니야. 룸, 부스, 테이블 각각의 특징도 이따 설명해줄게. 두 번째 장점은 접근성이 좋다는 거야. 클럽은 대도시에 한정적으로 위치하고 있어. 거기에 메이저 클럽은 서울에서도 강남에만 있고 부산, 대구 정도로 한정적이야. 그래서 클럽이 집 주변에 없는 사람들은 클럽 가기 멀어서 부담되니 픽업을 잘 안 하게 되겠지. 하지만 나이트는 유흥가가 발달된 웬만한 도시에는 하나씩 있어. 클럽보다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마실 갈 수 있고 픽업 연습을 자주 쉽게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야. 마지막은 부킹 시스템이야. 너희가 어프로치 공포증, 즉 에이에이가 있더라도 웨이터가 알아서 데려와 주기 때문에 홀딩만 신경 쓰면 편하게 게임할 수 있어. 근데 이건 곧 단점이기도 해서 이따 설명할 거야. 이 부킹 시스템이 장점인 건 단순히 웨이터가 여자 데려다 준다 이 정도의 의미가 아니야. 나이트는 부킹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여자애들이 오는 장소이기 때문에 단간이 상대적으로 많다는 거야. 클럽보다 난이도가 쉽지. 잠깐 들려서 술만 먹거나 디제이 보면서 술 먹으려고 오는 여자애들도 있긴 하지만 그건 죽순이고 일반인들은 나이트 가면 남자랑 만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걸 염두하고 오기 때문에 단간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자, 이제 단점은 첫째, 여자들의 나이대가 평균적으로 높아서 클럽에 비해 상대적으로 물이 구리다는 점이야. 간혹 물 좋은 나이트나 도시의 아이콘 같은 명성이 있는 나이트에는 어린 여자애들도 놀러 오는데 너무 어린 애들은 언니들 따라 놀러와서 술만 축내는 비율이 높고 또 이런 여자애들은 와꾸충이라서 남자 와꾸를 많이 따져서 너희 옆에 앉자마자 에이스 스프링 침대 될 가능성이 높아. 그렇다고 나이가 많은 여자들은 당연히 별로잖아. 그래서 평균적인 물이 안 좋다고 보면 돼. 물론 나이 많은 누나들 중에 동안이거나 존예인 경우가 간혹 있는데 이런 누나들은 나름 나이트에서 경쟁력이 있는 자원이라 김태희 빙의에 있어. 둘째, 런닝 타임이 짧다는 점. 나이트는 클럽에 비해 피크 타임이 빨라. 열한 시에서 두 시 정도로 보면 돼. 그래서 실제 놀만한 시간은 세 시간 정도라는 거고 일반인들은 두 시 넘어가면 거의 빠지고 메이드 될 사람들도 세 시 정도면 거의 나가기 때문에 이 시기를 놓치면 게임이 힘들어져. 마지막 단점은 역시 부킹 시스템이야. 이건 장점이자 단점인 거야. 왜냐면 너희처럼 에이에이 있는 사람들은 웨이터가 여자를 데려다주는 게 편하고 좋겠지만 형처럼 고수는 어프로치 하는 게 훨씬 유리하거든. 생각을 해봐. 웨이터가 데려다주는 여자들이랑만 게임을 하게 되면 그날의 결과가 결국 웨이터한테 달려있는 거야. 만약 웨이터가 노 단간이나 못생긴 여자애들만 부킹해주면 너희는 못 먹는 간 찔러나 보다가 세대겠지? 그리고 나서
아, 팁을 안 찔러줘서 그런가? 팁을 많이 줘야겠네.
라고 생각해서 다음에 갈 때 팁을 챙겨서 웨이터한테 찔러주겠지? 그러면 웨이터는 초반 몇 번은 잘해주다가 또 뜸해지면서 점점 더 팁을 요구할 거야. 웨이터나 팁이 본질이 아니야. 문제의 핵심은 네가 직접 어프로치 하지 않고 제삼자가 관여하고 있다는 게 본질이야. 웨이터가 데려온 여자는 너를 보지 못한 상태에서 일단 아무 생각 없이 왔기 때문에 너를 보자마자 별로라고 생각할 수 있고 너 역시 누가 올지 몰라. 그래서 부푼 마음을 안고 오줌까지 참고 기다렸는데 하마 쿵쾅이나 마른 오징어 세숫대야, 니주가리 씨빠빠 같은 애들 오면 텐션 존나 떨어지겠지? 이런 애들이랑 게임하면 시간 낭비, 술 낭비가 될 수 있어. 가뜩이나 러닝 타임이 짧은데 이런 식의 간접적 사랑의 오작교가 성공할 확률은 산지 직송보다 낮다고. 그래서 나이트에서도 직접 어프로치하면 산지 직배송으로 우리가 골라서 자리로 데려올 수 있으니 효율성 면에서 무조건 더 좋아. 어프로치가 로켓 배송이면 부킹은 옥천 허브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야. 근데 이것도 문제인 게 나이트에서 어프로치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고 너희는 어프로치는커녕 데려와도 말을 못하는 언청이 상태인데 형이 뭘 기대를 하겠니? 너희가 에이에이 없고 눈치껏 어프로치 잘할 수 있는 레벨이라면 나이트 가서 직접 하는 게 무조건 좋아. 근데 너희는 한 명 데려오는데 한 시간 걸리거나 눈치 없이 막 하다가 그 업장에서 블랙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너희는 앞으로 형 영상을 더 정독해야 돼. 형이 이런 부분까지 다 알려줄 거니까. 자, 일단 나이트클럽의 장단점 바로 이해가 됐지? 이것만 봐도 형은 일단 내공이 다르잖아. 이명박 사대강 시절부터 나이트 죽돌이였던 내공을 통해서 심도 있게 다뤄주고 있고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얘기를 해주는 거야. 형처럼 이렇게 분석할 수 있는 사람 있으면 좀 데려와봐 제발. 되도 않는 방구석 유튜버들도 형 영상 훔쳐보고 있으면 구독, 좋아요 누르고 훔쳐봐라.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자, 이제 좌석 분석을 시작할 거야. 나이트에는 테이블, 부스, 룸이 있지. 대부분 사람들은
미남이형 나이트 갈 때 어떤 자리를 잡는 게 좋아요?
라고 물어보는데 만약 너희가 그 나이트를 처음 간다? 그러면 무조건 테이블을 잡아야 돼. 일반적으로는 비싼 순서대로 좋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 룸, 부스, 테이블 순서대로 자리 자체는 좋은 게 맞아. 근데 나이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자리가 아니라 웨이터야. 웨이터가 키포인트라고. 만약 너희가 처음 가는 나이트에 룸을 잡았다고 가정해보자. 그러면 웨이터가 부킹은 열심히 해줄 거야. 근데 너희는 방에 틀어박혀서 바깥의 상황을 아예 볼 수가 없는 상태란 말이야. 그래서 웨이터가 데려오는 애들이 실제 에이스인지 알 수 없어. 말은 이게 최선이라고 하겠지. 그러면서 술만 축내는 죽순이나 수진이가 눈 부라리고 있는 우한 있는 친구들만 주구장창 넣다가 허송세월 보낼 거라고. 근데 웨이터는 부킹을 많이 해주고 있으니까 너희가 딱히 할 말은 없게 돼.
나이트의 꽃은 웨이터야. 그날 웨이터가 단간을 넣어주면 런이고 아니면 새라고. 그리고 같은 단간이라도 이쁜 여자를 넣어주느냐 아니냐도 웨이터의 능력에 달려있어. 그 정도로 웨이터의 중요성은 절대적이야. 그래서 웨이터를 잘 만나야 하는데, 그럼 너희는 또 물어보겠지?
미남이형 좋은 웨이터 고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좋은 웨이터라는 건 없어. 좋은 웨이터는 오직 만들어지는 거야. 이게 형이 만든 명언이니까 빨리 받아 적도록 해. 애초에 좋은 웨이터란 건 존재하지 않아. 걔네들은 그냥 돈 벌러 나온 애들이야. 사명감을 갖고 너희 런치게 해주려고 목숨 걸고 부킹하지 않는다고. 그리고 그냥 무작정 열심히 하는 웨이터? 이런 애들도 좋은 웨이터가 아니야. 아무나 데려오는 것도 시간 낭비 될 수 있다고 형이 설명했잖아. 그럼 어떻게 좋은 웨이터를 만드느냐? 일단 처음 가는 나이트에는 무조건 테이블을 잡아야 돼. 부스나 룸 잡을 돈을 웨이터 만드는 데 써야 되는 거야. 테이블 제일 싼 거 기본 시켜. 그리고 팁을 만 원짜리로 오만 원 정도 준비해서 다섯 번에 걸쳐서 만 원씩 팁 주면서 만드는 거야. 일단 웨이터가 와서 술 세팅하고 바로 첫 부킹 하려고 할 때 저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요. 화장실 갔다 오면 부킹 해주세요 라고 말하고 부킹 받지 말고 화장실 가는 척 일어나. 그 다음 화장실 가는 척 하면서 나이트 전체를 둘러보고 스테이지도 둘러봐. 그리고 나서 제일 예쁘고 안 될 것 같은 애들 두 명 정도 추린 다음 기억해놓고 다시 자리로 가서 성화봉송으로 웨이터 불러. 담당 웨이터가 오면 네가 찍었던 그 두 명을 가리키면서 저 여자 꼭 좀 데려다 달라고 부탁하면서 일단 만 원을 찔러줘. 그러면 그 웨이터가 괜찮은지 아닌지 알 수 있어. 그리고 나서 꼭 그 웨이터를 주시하고 있어야 돼. 실제로 말도 안 걸어놓고 돈만 받고 걔네 부킹 안 한대요 이러면 쓰레기니까 부장 불러서 다시 부탁하거나 웨이터 바꾸면 돼. 웨이터 말고 양복 입은 부장들이 부킹을 원래 더 잘하는데 그 부장들이 네가 찍은 여자애들 데려와 주면 팁을 주면 돼. 이런 식으로 웨이터의 자질과 부장의 섭외 능력을 보면서 어떤 웨이터나 부장을 앞으로 너희의 담당으로 할지를 결정하는 거야. 만약 너희의 요청을 무시하고 안 해준다? 그럼 일단 그날은 그냥 놀면서 다음에 다른 웨이터를 찾거나 웨이터를 바꿔달라고 요청하면 돼. 그래서 테이블 잡아야 되는 거야. 좆같은 상황이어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잖아. 부스나 룸 가서 좆같은 웨이터 걸리면 내상 입는 거야. 웨이터가 너희가 원하는 여자 데려다 주거나 이쁜 여자애들 부킹 데려오면 팁을 만 원 찔러주고 또 화장실 가면서 괜찮은 애 찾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서 팁으로 조련하면 돼. 이러면 그 웨이터가 이제 너의 여자 보는 스타일을 대충 알게 되고 네가 부킹 진상이지만 팁은 잘 주는 손님이라고 인식하게 돼. 그러면 웨이터는 예쁜 여자 데려다 주면 돈 준다라는 인식이 생겨서 괜찮은 여자 보이면 너한테 데려다 줄 수밖에 없어. 걔네는 돈 벌러 나온 애들이니까. 그러면 알아서 괜찮은 애들 데려다 줘. 이러면 너희 취향에 맞는 여자애들을 일단 데려다 줄 가능성이 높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쁘면서 성격 좋고 단간인 여자 데려다 달라고 하고, 이번에는 웨이터가 데려온 이쁜 여자가 너희랑 홀딩이 오래되고 번호 교환하게 되면 이만 원으로 올려서 주면 되는 거야. 차라리 이게 싸게 먹힌다 얘들아. 이런 식으로 웨이터랑 친밀감을 쌓으면서 그 업장을 자주 가게 되면 그 나이트 갈 때마다 에이스들은 다 볼 수 있게 돼. 그렇게 그 나이트 두세 번 가면서 네 담당이 좋은 웨이터가 됐다고 판단하면 한 번씩 부스나 룸도 잡아주면서 형 동생으로 지내면 되는 거야. 웨이터가 좋다는 가정하에 당연히 자리는 룸, 부스, 테이블 순으로 좋아. 웨이터가 네 스타일에 단간인 여자애들 데려다 주면 게임하기에는 룸이 제일 편하지. 외부랑 차단되어 있다는 건 당연히 대화나 스킨십이 편하게 된다는 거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룸 가지 말고 마실 간다는 생각으로 테이블 잡고 웨이터랑 부장들이랑 친해져야 돼. 팁을 그런 식으로 쓰는 게 가치 있는 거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부킹 받고 기다리다 안 오면 또 주고 이러면 웨이터들은 부킹을 안 해주면 팁을 받는다라고 거꾸로 인식하게 돼. 그래서 형이 알려준 대로 너희가 마음에 드는 여자 찍어서 웨이터한테 데려오라고 시키고 괜찮은 여자 두세 명 데려올 때마다 팁을 만 원씩 주면 그 나이트에서 네 스타일 여자만 열 명에서 열다섯 명 부킹할 수 있는 건데 이러면 개꿀인 거야. 근데 주의할 점은 너무 진상처럼 까탈스럽게 하거나 명령조로 저 여자 데려다 주세요 라는 식의 싸가지 없는 말투로 하면 역효과가 나니까 부드럽게 형 동생 느낌으로 부탁하듯이 정중하면서 친밀하게 해야 돼. 상황 봐가면서 팁도 주고 좋은 말도 해주고 달래가면서 친해져야 된다고. 그리고 여자를 데려다 주면 고마워하는 티를 내주면서 꼭 팁이 아니더라도 술 한잔 권하면서 같이 한 잔씩 하면 웨이터도 사람이라 너희를 더 챙겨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좌석 분석은 별 의미가 없고 좋은 웨이터를 만드는 게 더 의미 있는 거야. 좋은 웨이터를 만들면 너희 경제 사정에 따라 가고 싶은 좌석을 가면 돼. 웨이터만 무적이면 자리는 비쌀수록 당연히 좋은 거니까. 술도 잘 나오고. 너네 집에서 가장 가까운 나이트 인터넷 검색해서 후기 보고 제휴 웨이터 세네 명 이름 정도는 알아놓고 마실 가는 느낌으로 가서 웨이터들 바꿔가면서 놀아보면 각 나와. 그렇게 나이트마다 너희의 전용 담당 웨이터들을 키워놓으면 너희가 어딜 가더라도 편하게 게임하고 부킹의 양과 질을 보장받을 수 있어. 나이트 자체 상황이 안 좋은 경우에는 네 담당 웨이터들이 솔직하게 오늘 상황 안 좋으니 다음에 오라고 말해줄 테니까 내상 당할 일이 없지. 구장 분석은 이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개쩔지? 근데 이런 방식은 초보자한테 권하는 방식이고 너희가 웨이터 팁 줄 돈이 아깝고 접근 공포증 즉 에이에이가 없다면 무조건 어프로치 하는 게 좋아. 형은 당연히 초고수 미남형이기 때문에 웨이터한테 아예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고 형이 다 어프로치 하는 편이야. 형은 개인적으로 나이트를 가면 웨이터의 부킹 따위는 기대하지 않아. 해주면 좋고 안 해주면 마는 건데 해주더라도 웨이터가 형 스타일의 여자를 데려올 거라는 기대를 하지 않고 설명하기도 귀찮아. 그래서 이럴 때 어프로치라는 기술이 존나 유용한 건데 이게 바로 픽업을 배운 사람과 안 배운 무지성 유흥맨과의 넘사벽 차이야. 형은 나이트 가서 존녀들을 웨이터보다 더 빨리 자리로 데려오니까 굳이 웨이터한테 의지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형은 그날 수질 수량이 나오는지만 파악하고 그냥 일반 테이블 잡고 웨이터한테는 나중에 형이 여자랑 나갈 때 여자 짐 찾아주는 것만 시키지. 이게 개쩌는 거야 얘들아. 물론 너희가 초보거나 경험이 없으면 웨이터한테 의지하는 게 좋아. 단 형이 방금 알려준 방식대로 좋은 웨이터를 만들어야 돼. 이것만 알고 있어도 나이트에서 너희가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남들보다 유리하게 먹고 들어간다고. 그래서 무지성 유흥맨들이 나이트 가서 아기새처럼 웨이터 부킹 기다릴 때 너희들은 형이 알려준 방식으로 웨이터 조련해서 이쁜 여자들 부킹 받고 재밌게 놀면 돼. 더 나아가서 형은 그 시간조차도 아까워서 웨이터가 데려올 시간에 형이 직접 어프로치해서 이쁜 여자애들이랑 커플 돼서 나가니까 더 개쩌는 거지. 너희도 형처럼 되고 싶지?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형이 어떻게 나이트에서 웨이터 부킹 없이 존예들이랑 놀 수 있는지 나이트 전용 어프로치 꿀팁을 풀어줄 거야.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만 알면 너희는 나이트 가서 팁 한 푼도 안 쓰고 더 빠르게 존예들이랑 놀 수 있어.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기다리고 있어라. 이렇게 다 알려주는 채널이 어디 있냐 얘들아. 홍보 좀 해라. 형이 누차 얘기하지만 유튜브는 초보자 대상 컨텐츠고 픽업 무지랭이 대상으로 하는 빙산의 일각이니 형의 진가가 궁금하면 제네시스 커뮤니티 들어와서 구경해봐. 아직도 커뮤니티 가입 안 한 사람들은 무료니까 쫄지 말고 빨리 가입하고 형만 잘 따라오면 너희는 여자 걱정 없이 살게 될 거야. 영상 보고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면 형이 답변 달아줄게. 수천 명의 수강생들 후기가 증명하는 일 세대 픽업아티스트 포럼이 더 궁금하고 여자가 끊임없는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남자라면 제네시스로 오면 돼. 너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줄 테니까 어제보다 오늘 더 맛있어지자.